안녕하세요. 평가과장입니다. 오늘 어, 이번 주 내내 간호요양 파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말씀을 드렸는데 어, 정리하는 차원에서 이 자리에 좀 앉았습니다. 음, 주의하실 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짧게 영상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뭐냐면, 간호요양에 만약에 수기로 기록하시는 기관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어, 근무편성표와 어, 작성된 작성자분이 맞아야 됩니다. 따라서 만약에 우리 기관에서 이제 기록지를 점검을 하실 때는 첫 번째 뭐냐면 일 년, 이 년치를 지금 다 열어볼 수는 없잖아요. 따라서 우리 근무 편성표 있으시잖아요. 근무일정표. 근무일정표를 피셔가지고 무작위로 찍어보세요. 예를 들어 뭐 이천십구 년 오월 육일 날, 어, 근무편성표에 홍길동 요양보호사에 근무하게 돼 있는데 그 날짜에 간호, 요양 파트에 있는 기록지들의 작성자를 다 확인해 보시고, 또 그 날짜에 작성된 내용들이 제가 말씀드린 기준과 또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기록이 돼 있는지를 확인을 해 주시라는 겁니다. 간호 파트도 마찬가지세요. 예를 들어 뭐 아까 말씀드린 그 날짜에 간호사님이 근무하고 있는 날짜라면 그 날짜에 간호사님이 정확하게 작성자로 들어가 있고 그 날짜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기록이 됐는지를 첫 번째 확인을 그렇게 해주시면 되세요. 두 번째 기관에서 확인해 주실 때 뭐냐면 볼펜을 확인해 주세요. 볼펜을 확인하라는 말씀드린 뭐냐면, 예를 들어 모나미 볼펜 하나로, 제 모나미 볼펜 뭐 받은 거 없어요. 그죠? 어, 뭐 상품 이런 거 아닙니다. 하도 기본적으로 기관에서 갖고 있는 게 모나미라서, 어, 모나미 볼펜이시라면 일 년 내내 모나미로 썼다는 평가관들이 의심을 해요. 왜냐면 예전부터 우리 평가 때만 되면 기록지를 다시 쓰는 사태들이 되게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볼펜 하나로 일 년치, 이 년치를 다 쓰면 평가관들이 그걸 많이 봐가지고, 어, 볼펜을 바꾸면서 쓰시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 일월 달은 모나미로 썼다면 이월 달에는 좀 더 두꺼운 볼펜, 삼월 달에 다시 모나미, 사월 달에는 좀 다른 볼펜, 이렇게 하시면 애초에 의심 살 만한 상황은 없어지세요. 따라서, 음, 그런 부분들 좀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. 아셨죠? 어, 볼펜을 좀 바꾸면서 하자. 그리고, 어, 세 번째 주의할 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산 쓰시는 기관들은 반드시 어, 개별 아이디 로그인으로 우리 직책별 근무자들이 다 이거를 입력하고, 어, 실제 다 진행할 수 있는지를 근로자들별로 확인을 진행해 주셔야 되세요. 예를 들어 제가 저번 그 평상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. 뭐 예를 들어 우리 기관은 어, 어느 한 분이, 어, 몰아가지고 그분이 입력을 다 하고 있다. 이거 평가 때 다 걸려요. 걸리면 문제가 언제 환수 맞을 수 있어요. 왜냐면 실제 근무한 요양보호사님이 본인이 직접 급여제공 기록지를 쓰게 돼 있잖아요. 근데 그 급여제공 기록지를 누가 대행해서 입력한 겁니다. 문제가 커지세요. 지금이라도 이분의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주셔야 돼요. 그게 아니시라면 문제가 커지세요. 아셨죠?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 전산하시 기관들은 물론 매뉴얼상에 개별 아이디와 로그인 들어가면 어, 출력을 안 하고 전산상 확인하게 돼 있다고 나와 있지만 다빈도 큐 앤 에이 이런 데 보시면 또는 평가관들마다 이거를 일부 출력하라고 나와요. 따라서 저 같은 경우는 어, 만약에 평가관이 평가 예정 통보 일주일 남겨두고 전화가 오잖아요. 그러면 그때 평가관한테 꼭 물어보셔야 돼요. 어, 우리가 그러면 전산으로 하고 있는데 출력을 해놓을까요? 아니면 출력하지 않아도 될 거야를. 왜냐면 이제 통보가 오고 우리한테 전화 온 평가관은 우리한테 오는 평가관이잖아요. 그럼 이 평가관한테 대놓고 물어보시라는 거예요. 출력을 해야 됩니까? 말아야 됩니까를. 그럼 그 평가관이 어, 출력 안 해도 된다 그러면 안 해도 되는데, 만약 그 평가관이 한 명이라도 출력을 해놓으라고 하면 일주일치든 한 달치라도 출력을 해놓으라 그래요, 평가관이. 왜냐면 눈이 말씀드렸잖아요. 입력 화면과 출력 화면이 달라요. 출력해놓으라 그러면 출력을 해놓으셔야 되는데, 출력해놓으시면 전산 한 번도 출력 안 하신 기관들이 많던데 한번 출력해보세요. 출력량 엄청납니다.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출력하다 프린터 터지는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을 정도로 출력량이 많은데, 어, 그런 부분들 감안하시고, 그게 아니라 지금부터 점검을 하실 때 단 한 명 거라도 적어도 일주일치라도 한번 출력을 해서 제대로 입력됐는지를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. 아셨죠? 기록을 확인하는 거에 대해서 점검하실 때 제가 주의사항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. 이 주의사항을 가지고 반드시 어, 어, 이 부분들을 꼭 지금부터 최소 보름 안에 끝낸다. 삼월 안에는 끝내셔야 돼요. 삼월 말 안에는. 아셨죠? 사월부터 우리가 평가가 진행된다 쳐도 삼월 말까지는 반드시 이 기록 부분을 끝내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자, 힘내시고요. 정말 힘들고 아주 어려운 과정입니다. 이 기록지 확인하는 게. 그러나 이걸 극복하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이 부분 꼭 주의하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어, 촬영해서 올려드립니다. 모두들 어, 힘은 들지만 우리 전 기관에 있는 직원들이 이거는 모두 투입이 돼야 됩니다. 아셨죠? 정 안 되면 요양보호사님들 보고 당신들이 기록한 기록지 부분에 대한 거를 확인을 점검을 요청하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자, 그럼 힘내시고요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어, 다시 한번 음, 보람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평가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 하세요.